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어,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시지도 못하시고 제대로 봄을 좀 못 누리고 계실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오늘 어, 화분을 이렇게 세 개를 샀습니다. 요거는 일일초고요. 음, 나머지 두 개는 어, 튤립하고 어, 그 다음에 어, 꽃치자를 샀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일일초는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 그 튤립하고 지금 꽃치자는 봉오리 상태인데 이제 그 꽃필 날이 많이 기다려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화분으로라도 집에서 이렇게 봄을 느껴보려고 어, 화분을 샀는데 어, 화분을 사는 것만으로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고 또 꽃, 꽃필 날들이 기다려져서 되게 좀 설렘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 화분을 사셔서라도 좀 집에 좀 봄을 들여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좋은 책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그 소노 아야코라는 분의 에세이 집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오늘 읽어드릴 책은 알아주든 말든이라는 책에 나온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을 때 멋지다 라는 부분입니다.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아, 쫑쫑쫑쫑쫑 소리가 나시죠? 저희 초롱이가 이렇게 제 영상 찍을 때 쪼르르 달려와서 쫑쫑쫑쫑 발소리가 납니다. 네. 어, 나는 가끔 생각한다. 인간을 멋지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? 어쩌면 그 사람의, 그 사람에게 위기감이 들 때가 아닐까? 죽음의 문턱에 다가간 사람, 위험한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자 하는 사람, 득실을 떠나 무엇인가를 하려는 사람, 어려움을 감내하는 사람, 어, 이들을 지켜보는 제삼자로서는 뭔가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. 그러나 그 사람들의 운명을 크게 바꿀 만한 어떠한 힘도 내게는 없다고 생각하면 슬픔마저 느끼게 된다. 그 순간 나는 그, 사, 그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갖게 된다. 결국 인간의 인간다움, 인간의 정신, 인간의 능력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지수란 다름 아닌 그 사람이 얼마나, 얼마만큼 자신 이외의 것에 전심을 다하고 있는가이다. 참으로 흥미로운 일이다. 어, 더구나 그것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는 도움이 안 되는 일이다. 나는 이득을 보고 싶다. 나 자신은 어려움을 당하고 싶지 않다. 비난받고 싶지 않다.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에게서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매력을 찾아볼 수가 없다. 네. 아, 이 부분인데요. 어, 요즘에 그 코로나를 겪으면서 저희가 이렇게 자신의 이익을 떠나서 어, 다른 분들에게 이제 마스, 마스크를 이렇게 더 양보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 대구에 있는 분들에게 이제 뭐 자꾸 뭐를 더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을 보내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대구까지 직접 차가, 찾아가서 이렇게 의료 봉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좀, 어, 그렇게 좀 그 같이 힘든 상황에 서로 도우면서 이렇게 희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, 어, 여기 나온 글처럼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고 남을 위해서 이렇게 기꺼이 뭔가를 하려는 사람들을 봤을 때 정말 멋지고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는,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것은 뭐 이런 위기 상황에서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좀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냥 자, 자신의 이익 위주로만 어, 그거에 해당되는 것들만 이렇게 하려는 사람은 음, 특별히 이렇게 어, 본인이 어떤 거를 이렇게 확연하게 드러내지 않아도 그런 게 다 눈에 보이고 좀 그런 사람에게는 조금 사실 정이 안 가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어, 사람을 정말 인간답게 하는 것은 이렇게 자신 위에의 어, 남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려고 할 때가 더 이렇게 빛나, 빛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같이 좀 서로서로 어, 자신도 잘, 우선 자신을 먼저 제일 잘 챙겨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남들도 이렇게 자신의 이익을 떠나서 챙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늘 음, 어, 제, 제가 읽어드린 글이 여러분의 가슴에도 이렇게 촉촉한 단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